전 지금 삼겹살을 배달시켰어요. 짱구 보면서 먹으라고요. 이거 빨리 먹고 지금 계속 지금까지 쉬다가 오늘 학원 안 가고 집에서 포토샵 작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밥 빨리 먹고 포토샵 작업 마저 끝내고 오랜만에 인스타그램 좀 하려고 하고 있는데 소시지, 이런 정성. 소시지는 이렇게 칼집을 내줘야 돼요. 버섯이랑 막 되게 다양하게 이렇게 왔어요.
어? 이상하다. 어디 가셨지?
짱구야. 여친이 생기겠냐?
음, 그러니까요.
뭐가 그래?
나 참, 내가 멀리 가...
맛있다.
우리가 어떻게든 찾아줄게.
가서 찾아볼까요?
당연히 그래야죠. 나 가만히 있자 고기가 있었던가? 음, 너 <laughs> 카레엔 그냥 돼지고기 넣어야지. 오,
음, 맛이...
어? 아, 그것도 그런 거 내가 알 바 아니거든. 뭐든지 빠른 사람이 임자야. 고구마.
익을 때랑 팽이버섯이 익을 때는 달라. 그러니? 애들 생각은 도무지 이해를 못하겠어.
음, 최고급 한우를 썼는데도 약간 느끼한 것 같다.
저 녀석이 실컷 먹어놓기도 없고. 하지만 우린 안 보고 하루 종일 먹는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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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긋하게 차분한 디비디 보는 거야. 할까?
나중에 할래요. 으, 지금은 징글징글이 급하거든요.
딩글딩글하는 게 뭐가 급하냐? 나도 밥 먹고 나면 엄마 아빠랑 누워서 뒹굴뒹굴해.
우린 녹차 한 잔.
거품만 더 생겼잖아.
먹을만 해요. 닥터유 건데 우유 맛이랑 치즈 맛 있었던 것 같은데 전 치즈 맛. 다 먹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방금도 먹었는데 제가 영상을 안 찍고 있었더라고요. 이 소니 쓰다가 이거 쓰니까 약간 그런 게 헷갈려요.
네, 아, 잠시만요. 네네. <laughs> 죄송해요.
아, 아니에요.
이천삼백 원 더 해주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 쫀떡궁합이야. 머리가 이상해. 출발해. 네, 감사합니다.
후반전인데 영 대 영이야. 응?
이러더니 나를 보면서 행복해야 된다 이러면서 결혼할 때 불러라 이래.
응.
여기 오징어 되게 두꺼웠다.
음.
음, 맛있어. 손흥민이 경고 먹었다고?
음.
왜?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외국 선수가 그러니까. 파울 걸어서, 손흥민한테 파울 걸어서.
음. 음메!
<laughs>
누구세요 방금? 여기다 올려줘. 나 지금 이거 무-, 무슨 뭐게 뭘 표현할게.
네.
이 전체적인 걸 봐봐.
계란말이 이렇게 올린 거?
초밥인데.
응, 그러니까. 더 많은 건데.
어, 근데 웬 계란말이야?
응.
됐어.
눈치꽝이야?
그치? 여기 게 그리고 고춧가루도 별로 없잖아.
응.
오늘 영상은 언박싱 영상으로 시작하게 되었어요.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상자들이 되게 많죠. 아마도 이렇게 다 해서 값으로 책정하면 이십, 사십, 이십, 사십 거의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는 하울 영상이에요. 오십만 원까지는 아니고 한 사십오? 사십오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상자를 뜯어보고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상자부터 열어볼게요. 이거 상자. 저도 어떤 상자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잘 몰라요.
얘가 너무 커가지고 얘를 조금만 이렇게 옆으로 치워둘게요. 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가 파나소닉 루믹스거든요. 근데 이 카메라가 정말 좋은데 단점 하나가 바로 충전을 할 때 카메라 본체에 충전기를 넣고 그 상태에서 선을 연결해서 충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되게 불편한 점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전용 충전기를 따로 구입했습니다. 되게 좋은 게 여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두 칸이죠. 그래서 한 번에 배터리 두 개를 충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마침 배터리가 딱 두 개거든요. 음, 딱 한 손에 이렇게 들어와요. 꼭 스마트폰처럼. 그리고 이렇게 선. 그래서 앞으로는 이걸로 충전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상자. 아, 좀 묵직한데? 너트비아 헤이즐넛 스프레드인데요. 이번에 감사하게도 선물을 받게 된 제품이에요. 어, 제품이 아니라 먹는 거죠. 이게 약간 누텔라 잼 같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초코를 좋아해서 바로 받는다고 했어요. 이건 나중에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아, 이거는 원두. 영상에서 보셨죠? 이거 스타벅스 디카페인 하우스 블렌드. 하우스 블렌드께 가장 무난하다고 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구입했어요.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거 영상 찍고 얼른 밥 먹어야겠어요. 이건 뭐냐면 커피 그라인더랑 이거 에어팟 케이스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큰 이 녀석은 커피 머신기고요. 여기 쬐끄만 얘는 에어팟이거든요. 그래서 맞춰서 구입한 거예요. 제가 사월 달에 남자친구랑 사 주년이거든요. 네, 미리 앞당겨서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에어팟을 갖게 될 줄이야. 이거는 제가 미리 뜯어서 이미 사용 중이어서 지금 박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큐씨와이 티 원 이거에 대한 설명도 살짝 하려고요. 지우개? 지우개 같은 느낌이 있어서 오래 쓰진 못할 것 같아요. 때도 금방 탈 것 같고 커피 그라인더인데 제가 직접 이렇게 갈 수 있는 이런 거는 설명서 필수예요. 여기다 원두 넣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제가 기다리고 기대했던 바로 에어팟입니다. 뜯어야 한다니 조금 속상한데 개봉했습니다. 한번.
영롱 그 자체 아닌가요? 아, 근데 솔직히 우와, 이어폰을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주고 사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거 떼면은 끝인 거잖아요. 그죠? 뗐습니다, 저. 케이스 끼우니까 더 귀엽다. 보시면 이렇게 콩나물. 저도 드디어 콩나물 유저가 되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몰라요. 근데 저는 항상 안 봐요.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오! 진짜 신기해요. 이런 게 떴어요. 연결을 누를게요. 어메? 오, 신기해. 배터리 용량이 떴어요. 어머, 신기해. 최승희의 에어팟이래요. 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걸을 때 내가 바라던 게 바로 이거야. 에어팟을 저 왜 이제서야 얻게 된 걸까요? 어, 나 진짜 지금 소름, 소름이 돋아서. 어머, 진짜 대박. 여러분, 진짜 에어팟 진짜 좋네요. 아, 이 녀석 비싼 이유가 있었네. 그래, 애플, 애플은, 나 애플, 역시 애플은. 제가 이제부터 이걸 방금 아주 짧게 썼지만, 어우, 짧게 써봐도 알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와, 말이 안 나오는데? 어떡하지? 오늘 저 진짜 이천십구 년 행복한 날 탑쓰리 안에 들 것 같아요. 단연, 단언컨대. 제가 이 앞서 말씀드린 이 큐씨와이 이거를 제 돈 주고 샀었거든요. 원래 제가 제 돈 주고 에어팟을 사라고 했었는데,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어폰을 이십만 원 주고 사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휴, 나는 물건도 잘 잃어버리고 잘 고장내니까 그냥 싼 거 쓰자 해가지고 알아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알게 된 제품이에요. 이 이어폰이. 가성비가 그렇게 좋대요. 얘가 뭐 가격도 저렴하고 뭐 음질도 좋다고. 그리고 제가 또 막기예요. 뭐 음질에 뭐 크게 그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줄이 없다는 그 편한 그것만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얘를 구입했어요. 근데 얘가 갑자기 인기가 올랐나 봐요. 하도 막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상에서 얘가 좀 핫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이만 원대로 구입할 수 있다고 봤었는데 삼만 원이 넘더라고요. 근데 구입했어요. 좋다고들 해서. 그래서 집에 이제 택배를 받고 딱 들어봤는데 진짜 괜찮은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좋다. 오, 진짜 가성비 짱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 다음날 학원 가면서 얘를 이제 들었는데, 아, 그때 깨달았죠. 사람들이 왜 이걸 안 쓰고 에어팟을 쓰는지 그 이유를 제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애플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고 지금까지 애플의 이어폰을 사용하던 사용자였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귀에 딱 꽂으면 약간 동굴 안에 있는 듯한 느낌.
을 받긴 해요. 근데 알고 있었어요. 그걸 감안하고 산 거예요. 문제는 이거를 끼고 걸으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약간 바닥이 웅웅거리는 느낌? 그러니까 마치 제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디딜 때마다 제 발자국이 느껴지는, 소리가 들리는, 둥둥거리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때 좀 충격을 먹었어요. 아니 가만히 앉아서 들을 때는 너무 좋은데 이거를 착용하고 뭐 어디 걷거나 이렇게 뛰거나 할 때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 느낌이. 이거는 착용해시, 착용하고 걸어보신 분들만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깨달았죠. 아, 나 에어팟을 그냥 사야겠다. 착용한 상태에서 이렇게 건, 걷는 시뮬레이션 해봤잖아요. 이건 안 그러네요. 이거는 그냥 원래 쓰던 우리, 우리 원래 이어폰, 아이폰 사면은 이어폰이 같이 있잖아요. 그냥 그거 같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제가 예전 이어폰에 이제 적용돼 있는 제 귀의 문제도 있겠지만 하여튼간 저는 개인적으로 큐씨와이보다 그냥 에어팟 사는 게 낫다 를 추천합니다. 그냥 큐씨와이 살 돈을 계속 차곡차곡 모아서 뭐 중고로 사든가, 중고인데 막 미개봉 상품들 있잖아요. 뭐 그렇게 사든가 아니면 직구로 사든가 해가지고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운 좋게 딱 투가 나와가지고 가격이 잠깐 내려갔을 때 샀거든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가격이 어쩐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큐씨와이는 그래서 전 안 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거를 남자친구한테 그냥 줄 거예요. 버리긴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큐씨와이는 애플을 사용하던 사람이 쓰기에는 약간 혼란이 올 수 있다고 어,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커피 머신기. 제가 최근에 컴프레소도 샀거든요. 아, 지금 제가 요새 좀 무력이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컴프레소를 샀는데 지금까지 한 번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좀 실패였어요. 근데 제가 컴프레소를 평소에 이렇게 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어디 약간 여행 같은데, 여행 같은 거 갔을 때 그때 네, 사용하려고 산 거기 때문에. 오메! 아, 개봉 박수. 아, 이게 이제 물통. 물통. 너무 귀엽다, 근데. 어, 이건 진짜 장난감 같아. 여기 보시면 조금 갈린 거 보이시죠?
커피를 한번 맛을 봐야겠어요. 이게 맛이 있어야 할 텐데. 음, 처음으로 커피를 이제 샷을 뽑아서 먹은 거잖아요. 그거 치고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약간 밍숭맹숭하네요, 맛이.
봄바람 날씨 체크 완료. 가벼운 옷차림 이미 준비 완료. 주말에 데이트 할래. 벌써부터 마음이 설레. 이번 주는 내가
보고픈 마음으로 이미 떨리는 중 설레는 마음으로.
아이씨.
아이씨. 다시 할래. 여기다 부은 다음에.
아, 됐어.
아, 다시 잘할게.
아, 치워봐. 아니야.
아, 다시 해.
아니, 거기 왜 넣어? 여기다 대려는 거야?
응.
거기다.
부으세요. 응. 괜찮아. 이거 여기다 이렇게 넣어야 돼. 그렇지. 슉. 완성.